안녕하세요, Young'sFood입니다. 오늘은 쫄깃하게 맛있는 소고기 계란 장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장조림용 부위로 사태살, 홍두깨살을 주로 이용하지만 저는 갈비살 옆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고기를 삶을 물이 끓는 동안 고기 부위의 지방을 제거해줍니다. 손질이 끝난 부위를 끓고 있는 물에 넣어줍니다. 고기를 다 넣었으면 여기에 월계수잎 5장과 대파 흰 부분과 파란 부분도 넣고 같이 삶아줍니다. 센 불에 5분, 중불에 10분, 약불에 5분간 삶아줄 거예요. 고기가 삶아지는 동안 꽈리고추와 대파도 준비해 놓습니다. 깨끗이 3번 씻은 꽈리고추는 꼭지를 따줍니다. 대파는 가위로 2, 3cm 간격으로 잘라 놓습니다. 20분이 지나 고기가 다 익었으면 집게를 사용해 고기를 체에 건져냅니다. 고기를 삶은 후에 육수는 체에 걸러 준비해둡니다.
냄비에 물이 펄펄 끓으면 계란 15개 정도를 넣고 8분간 중불에서 삶아줍니다. 물이 끓을 때 계란을 넣고 삶으면 나중에 껍질을 쉽게 깔 수 있어요. 중간에 숟가락으로 한쪽 방향으로 저어가며 삶아줍니다. 8분 정도는 반숙으로 삶아진 상태인데요. 불을 끄고 물을 따라내 찬물에 담가 놓습니다. 계란 껍질을 까 준비해 둡니다. 건져놓은 고기도 어느 정도 식었으면 손으로 적당한 굵기로 찢어 놓습니다. 냄비에 까놓은 계란 15개를 넣고 양조간장 200ml와 국간장 50ml를 넣어줍니다.
간장이 끓어오르는 동안 수저로 계란을 굴려가며 간장색을 입혀줍니다. 여기에 아까 준비해 놓은 고기도 넣어줍니다. 고기를 삶아낸 육수도 부어줍니다. 가위로 통통 잘라놓은 대파도 넣어줍니다. 센 불에 5분간 끓여줍니다. 여기에 간마늘 1큰술과 간생강 반 큰술을 넣고 중불로 10분간 끓입니다. 중불로 끓이는 동안 요리당 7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약불에 5분간 끓이는 동안 사과식초 3큰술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꼭지를 따 준비해 놓은 꽈리고추 180g도 넣어줍니다. 국물도 어느 정도 졸아들고 꽈리고추도 숨이 죽어 쫄깃하고 맛있는 장조림이 완성되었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